내 인생 마지막 다이어트. 우리가 다이어트에 실패한 건 많이 먹어서가 아니다. 운동을 적게 해서도 아니고 환경이 따라주지 않아서도 아니다. 그저 자기에게 맞지 않는 방식으로 잘못 접근했기 때문이다. 이 책은 그리 복잡하지 않다. 우리가 다이어트에 실패했던 그 모든 이유들에 대해 가감없이 설명한다. 이것이 다이어트의 클래식이다라고 쐐기를 박는 듯한 저자의 확고한 태도에 이미 1.5 정도는 빠진 것 같다. 다이어트를 하려면 먼저 다이어트가 무엇인지 알아야 한다. 대부분의 다이어터들은 다이어트가 정확히 무엇인지, 심지어 이걸 왜 하고 있는지조차 제대로 알지 못한다. 그렇게 다이어트에 성공한다 한들 꾸준히 유지하고 지속해 나갈 수 있을까? 다이어트 최종 보고서는 다이어트의 순서뿐만 아니라 생활 방식, 사소한 삶의 변화 등 건강한 몸과 마음을 위해 놓쳐선 안 될 중요한 다이어트 필수템을 여러분들의 냉장고에 한가득 담아줄 것이다. 이 보고서를 쥔 여러분은 그저 level up만 하면 된다. 습관이라는 보스를 깰 때까지 말이다.